Come on in, come on up, come on over for the merriest time of year. Come on up, come on in, get together for a good time. Smile, my dear. Come on in.
경락 받으러 왔어요.
드셨었는데 네, 그런 느낌은 없으셨는데 그때 느낌이 더 좋으세요?
지금 안 그러죠? 완전 응. 동글동글. 근데 살이 찌기도 했는데.
네.
지금은 계약하러 가고 있어요. 사무실 계약. 문 비번?
이렇게 어, 이런 거는 지금 약간 노란색으로 돼 있는데 흰색으로 바꾸라고.
노래서 난 역시 졸릴 것 같아서. 네, 조명은 네.
감사합니다. 네. 음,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오빠 뭐 먹을 거야? 오빠가 뭐 먹어? 왜 그래? 왜 여기까지 올라와? 왜 자꾸 카메라 앞에 이러는 거지? 전화 받아. 딴 데 가서 아아. 내일은 화장품 정리를 좀 해볼까? 커피에 브러쉬 빠뜨렸어요. 지금은 엄청 이른 아침인데 주희 오빠가 저희 집으로 오고 있어요. 도착 8분 전이라고 연락이 와가지고 얼마 전에 제가 또 염색을 했어요. 진짜 그 약간 염색 중독이긴 한데 스트레스 푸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염색하는 거여가지고 계속 염색을 하거든요. 거의 막 2주에 한 번씩 하기도 하거든요. 머리가 약간 빈약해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머리가 빵실빵실한 느낌을 좋아해서 어떤 샴푸를 쓰는데 그것 때문인지 아무리 이렇게 염색을 해도 머리가 빠지거나 막 비어 보이거나 이렇게 막 엄청 처지거나 이러지 않아요.
머리 언제 하지? 저 요즘 주 3회 PT를 하거든요. 이제 막 연말 다가오니까 갑자기 시간이 너무 촉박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벌써 내년이라는 거에. 근데 한 게 별로 없어, 올해. 그래가지고 올해가 끝나기 전에 목표로 했던 그 체지방량, 근육량을 만들자 해가지고 갑자기 두 달 만에 진짜 빡세게 하려고 주 3회 가고 있어요. 근데 근육통이 진짜 세게 와요. 그 다음날 나을 때쯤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데를 또 조지고 그 다음날 또 아프고, 그래서 나을 틈이 없어요, 근육통이. 오늘은 블러셔를 섞어서 쓸 건데 요거랑 요거 섞어서 쓸 거예요. 단델리온 하이라이터. 얼마 전에 곰돌이 때 나눠줬는데 잘 받으셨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얼굴 이렇게 돌릴 때 반짝반짝 하면서 되게 예뻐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두 개만 쓰긴 해요. 여기는 안 써요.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저도 잘 몰라가지고.
감자칩이 까져있네?
아침에 먹어도 돼.
피자 왜 조각 먹었어? 어? 세 조각?
응.
야, 맛있다. 아, 근데 이거 레이스 그냥 클래식 뭐 칼로리 적은 그런 거 아니고?
클래식. 칼로 적은 게 있어? 괜찮지?
두 개의 착장을 하고 있는 건가? 했는데. 엄마한테 흰색 안에 이거를 안 했다고 혼났어.
<laughs> 어머니한테?
어. 저승사자니?
아, 그렇네. 아, 눈이 뻑뻑하다. 눈이 매워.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나 그 뭔 말인지 알지를 많이 하는 것 같아, 오빠한테.
민영이 진짜 많이 해. 뭔 말인지 알지?
<laughs> 근데 자세히 설명 안 해놓고.
민영이 주어 없이 말해놓고 맨날 뭔 말인지 아니. 그래서 사실 나 진짜 말하고 싶거든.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근데 민영이 표정 때문에 그냥 뭔 말인지 안다 해. 그럼 엄청 좋아해. 그럼 맨날 이래. 역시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니까? 못 알아들었거든? 엄청 혼자 좋아해. 그럼 뿌듯해.
확인 안 하나 봐, 내가?
어, 확인을 안 해. <laughs> 그래서 편해. 뭔 말인지 알지? 어. 이러면. 그래서 난 오빠가 좋아. 편해. 뭔 말인지 안 말해줘도 돼. 그 말은 평생 미궁 속으로 빠지는 거야.
<laughs> 나만 알아듣는 이야기.
<laughs> 미애만 알아듣는 걸로.
지금은 어? 무슨 소리지? 응? 응. 단팥빵?
안 좋아한다.
응. 굳이? 맛있는 빵이 많으니까 다른 거 먹고 싶어.
단팥빵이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데.
어? 뭐야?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누룽지 만드는 거 아니었어?
<laughs> 나 지금 뭐해? 알고 있었어?
누룽지 만드는 줄 알았는데?
오빠랑 같이 살면 오빠가 진짜 잔소리 많이 할 것 같아.
아니, 절대 안 하지. 잔소리는 지금까지 만나면서 많이 해왔다고 생각해. 이제 벌써 그거 지났어.
오빠가 이제 잔소리하면은 어떻게 빨리 빠져나오는지 알아.
어떻게 해야 돼?
맞아, 알겠어. 그렇게 해야지.
근데 그 빠져나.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 인트로다.
<laughs> 진짜 귀여워. 못생겨서 더 귀여워. 원래 어렸을 때 진짜 예뻤는데. 마약에 취했다. <laughs> 아이고. 내 가방. 주오빠랑 화해를 해가지고 이번 주에는 만나기로 했어요. 이번 주에는 만나서 야끼니쿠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KYOD 브랜드 팝업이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놀러 갔다가 영화를 보고 싶기도 하고 운동도 가야 되고 오늘 좀 바빠요. 그리고 요거는 매직물이에요. 매직물. 매직 So Natural 메이크업 매직 실러 이런 건데 이거를 바르면 진짜 많이 안 번져요, 눈 화장. 오늘은 요거 조거 팬츠를 입어줄 건데 이거는 오낫에서 새로 나온 조거 팬츠예요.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이거 처음에 샘플 나오자마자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바로 만들자 그랬거든요, 제가. 왜냐면은 이 안에가 이런 소재예요. 엄청 부드럽고 진짜 따뜻해요. 요런 소재라서 입었을 때 촉감이 진짜 좋고 조거 팬츠가 되게 여러 개 있는데 여러 번 입으면 일단 핏이 처음 핏이랑 다르게 조금 무너지기도 하고 색이 빠지거든요. 특히 검은색은 좀 탁한 검은색이 돼요. 이걸 한 15번 정도 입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여전히 진짜 쨍한 예쁜 블랙이에요. 그래서 겨울에 이거 하나만 입어도 하나도 안 추워서 일주일에 한 4-5번 정도는 입는 것 같아요. 보이죠? 맨투맨도 그랬듯이 이거는 하나 갖고 있으면은 진짜 몇 년 동안 입을 수 있는 그런 조거 팬츠여가지고 완전 강추해요. 이런 조거 팬츠인데 이게 진짜 진짜 엄청 따뜻해요. 뭐 하는 거야? 이 모자를 쓰고 갈.
어때?
아유 귀여워.
응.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들어. 뭐 하는 거야?
그냥 까먹었네.
지금은 쿄드 팝업에 가고 있어요. 가는데 지금 50분이 걸린다고 떴고 드디어 이제 15분 남았어요. 만나는데 반나절이야.
어차피 근데 구리로 온대. 구리로 오면 우리 집이랑 가깝잖아.
지금보다는 가깝지.
30분?
응. 아싸, 좀 이따 야끼니쿠 진짜 많이 먹어야지. 왜일까?
근데 베비가 맨날 카메라 틀 때 짠 이거 하잖아.
그 왜 그런지 알겠지?
나 최근에 영상 찍다가 느꼈어. 그리고 이거 지금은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유튜브 하는 사람들 다 특인 것 같아.
안경.
휘인 씨 워낙 에이스잖아, 에이스.
저기 있다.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 그때 처음 뵙는구나. 저 저번에.
그러니까 아, 얘 뛰는 거 진짜 웃기지?
아, 근데 이게 지금 알아보는 거야?
얘 알아보는 걸까?
너무 귀엽다.
너 두 번째는 세 번째지.
그치?
아이고 아이고.
네, 조명 파고들어가지고.
어. 뭐가 어울려?
너는 원투?
예쁘다 근데.
되게 휘 들어갔도록.
응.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예쁘다. 어.
되게 알고 지낸 사이 같았어.
진짜?
어? 이게 또 같아.
이게 예뻐?
아, 바지랑 잘 어울려. 나 솔직히 아까 봤잖아.
오빠 나 어때?
웃기네.
근데 원래 지금 이만했거든?
완전 점잖다.
근데 엄청 빨리 변해. 예쁘다.
이거는 요거. 근데 신발은 뭐야?
짠. 쿄드에서 옷 사고 여기였어요. 와세다야. 엄청 야끼니쿠 맛있대요.
일단 구이류 완창살
우설.
2인분?
어. 야채 모듬 구이.
아, 제 모든 별미밥 이거?
별미밥.
하나.
이렇게 시켰어요.
저번에 최근에 거기 홍대 가서
응.
똑같이 했었잖아.
이게 우설이래, 우설.
오. <gasps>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진짜 맛있어. 맛있지?
뭔가 엄청 색다른 걸 느꼈어.
뭐?
갑자기 민영한테 엄청 미안하더라고.
나한테 미안하다고? 왜?
해오려고 하는데 하나도 짜증이 안 나.
응.
아, 평소랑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야 내가. 왜냐면 평소 같았으면 짜증 냈을 거니까. 그리고 이제 옛날 모습을 떠올렸는데 옛날에 내가 화를 하나도 안 냈단 말이야.
맞아, 오빠 화 하나도 안 냈어. 내가 너무 불쌍하게 자고 있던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그래?
예쁘게 자고 있었는데 내가 원래 밤에 살라 했어.
왜? <laughs> 아.
너무 미안해서.
다 탔어. 저거는 별미밥, 별미밥.
고기 더 시켜야 돼.
저는 나베. 이거 먹고 이제 요아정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어?
확정이야? 확정이야?
먹는 거 아니었어?
테이크아웃 한다고?
와, 살 빠진 것 같아.
근데 몸무게는 차이 없는데?
뭐해? 운전 아니어도 우린 안 먹잖아.
거기 또 가고 싶다, 양주.
지금 이제 야끼니쿠 먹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곰돌이들? 그 요아정은 중앙대점이 진짜 찐이에요. 저희 집 근처도 진짜 맛없고 오빠 집 근처도 시켜도 아 맛있는데 중앙대점은 진짜 맛있게 온단 말이에요.
맛없다고 하면 어떡해.
배달이.
심지어 배달도 참지 못해가지고 아예 찾아왔어. 문 앞이야. <laughs> 배달의 민족 시키는 것처럼 해놓고 그냥 가게 앞이야.
가게 배달하는 집이랑 되게 크지 않거든요? 근데 들어가면 조금 민망할 것 같은 느낌.
헉?
왜?
민영이랑 비슷한 친구들이 두 명이 들어갔어. 여자애들 두 명이 뛰어서 요아정으로. 초등학생이야. 초등학생 두 명이 엄청 뛰어서 들어갔어. 어! 뒤따라 부모님들도 들어가고 있어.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우리 가자, 들어갈까?
아까 그 여자애들처럼?
응, 오빠가 내 아빠 해, 오늘.
그래, 들어가자. 어.
여기에요. <laughs> 요아정 중앙대점. 배달기사님 오토바이.
이거 이게 오리처럼 생겼어 이 사람.
우리 거 같지?
안 더워요? 안 더워요? 안 더워.
요아정.
행동 반경이 많지가 않았는데 가서 앉아있다가
요아정. 그리고 오빠 지금 지갑 잃어버려가지고 엄청 스트레스 받는 상태.
소미톤 냄새 나는데.
진짜? 토리탄 냄새 안 나.
이거 이 꿀을 먼저 먹을까? 아니면 이거?
웃기다.
왜?
요아정이 너무 진심이야. 나만이라고 또 하지 마라.
아니야, 우리
<laughs>
큰일 났어. 오, 떨어졌어.
먹방.
먹방 장비랑 막 뒤에 초록색 배경에 막 ASMR 기구에 그게 아니라 먹방 <laughs> 먹방 되는 거야. 엄청 편하다.
응.
킹 받는다고?
응.
맛있다.
이꿀이야? 이꿀 맞아?
그냥 꿀이 다 해. 꿀? 분당?
응.
비쌌어. 근데 모양이 덜 이뻐.
왜 잘 못 먹어?
먹고 있는데? 엄청?
그때처럼 감탄하면서 먹어줘. 같이 먹는 사람이 입맛을 돋구게 해달란 말이야.
확실히 처음 먹었을 때 엄청 이런 게 있어? 이랬어. 뭔지 알지?
응. 아, 무인도에 디바 봐야 되는데.
갈 때 봐. 도착하면 거의 다 보겠구만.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진짜 나는 내 외적 이상형은 아니 그냥 두부상.
최정엽? 두부상?
완벽한 두부상을 좋아하는 것 같아.
문상훈. 나는 그분 너무 호감이야, 진짜. 말 엄청 잘하는 거 알아? 음유시인이야. 민영이 맨날 쓰는 이모티콘.
아, 그 사람 문상훈이야? <laughs>
민영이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일어나고 잘 때까지 쓰는 이모티콘. 그분이 문상훈이야.
아, 다른 사람이야?
여행 유튜버셔. 그분도 엄청 유명해. 그분을 보고 초롱이는 범죄도시 초롱이가 배우고 나선욱이 문대고.
근데 비슷하지? 컨셉이.
민영이 알고리즘이 진짜 여자들밖에 안 뜨더라.
난 진짜 여자밖에 없다.
브이로그 브이로그 먹방 브이로그 먹방 패션.
응, 응. 총명명.
총명명 좋아하는 게 제일 킹받아. <laughs> 다른
막방 끝. 가위바위보 진 사람 치우기. 가위바위보. 빠빠목. 가.
무슨 소리야?
<laughs> 아, 짜증나.
아, 다시 다시. 진짜.
아, 뭘 다시야.
아, 진짜 맞아. 진짜 마지막. 나도 민영 한번 봤으니까.
우, 우.
빨리.
진짜 별로다.
뭐해 뭐해 뭐 이렇게?
응.
뭐지? <laughs>
<laughs> 발냄새.
다시.
아, 뭘 다시야. 아까 <laughs>
이제 막판에 1대1이니까 진짜 진짜 승부를 보자.
가위바위보. 빠빠묵. 가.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소리.
빨리 가.
뭐 예를 들어 빠빠 묵 해가지고 아 이러고 있잖아. 그럼.
<laughs>
소리냐고. <laughs> 웃긴 방식이 좀 다르긴 한 거지. 웃기는 방식이.
네, 올려놓기만 하면 돼. 캉캉캉캉 사랑해요.
May you always find your way to higher ground. May you always keep your head held up high. Pretty little thing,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shining from within. I can tell that you're tough. Just the sight of you when I'm at my weakest point makes a world of difference, oh, you make me strong. Pretty little thing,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shining from within. I can tell that you're tough. Order in a cup of love, feel it rising up and above. You will always keep my heart and soul strong. Plant your seeds and watch them grow. The light will always know where to go. You will always keep my heart and soul strong. You're the first thing in the morning and the last. Baby, you're my future and you are my past. Pretty little thing, you're a diamond in the rough, shining from within. I can tell that you're tough. Order in a cup of love, feel it rising up and above. You will always keep my heart and soul strong. Plant your seeds and watch.